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뭐 더 힘내세요가 아니고 진짜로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오십육 쪽에 이십이 번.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더, 아, 물론 더 촬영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봐보시면 에프엑스가 이거래 했을 때 에프 프라임 x의 최소값을 구해달래요. 여러분들 절대값이 나오면 절대값을 없애잖아. 이런 거 해봤잖아 여러분들. 이런 거 integral 뭐 영부터 삼까지 절대값 x 빼기 이 dx면 얘를 x에 관해서 적분을 해야 되는데 얘가 영 되는 값을 기준해서 양수 음수 나눠지니까 x가 얘가 영 되는 값은 x가 이일 때잖아. 그래서 이가 요 사이에 껴있으니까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한번, 이부터 삼까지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쪼개서 풀었잖아. 다시 한번 봐봐. 이런 거 해봤잖아 여러분들도. 봐봐 여러분들 이런 거 해봤잖아. integral integral <coughs> 영부터 삼까지 절대값 t t 빼기 일 dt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식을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건데 그럼 절대값을 없애야 될 건데 절대값을 없애는 기준은 얘가 영 되는 값. 그러니까 t가 얼마일 때? 영하고 일일 때. 근데 영은 어차피 요 사이에 안 들어가니까 일만 기준에서 쪼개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integral 일부터 일, 이런 식으로 풀었었잖아. 괜찮아? 그럼 잘 봐 얘들아. 이걸 딱 봤을 때 이 식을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거든? 그럼 t 입장에서는 x는 숫자야 숫자. 얘도 숫자고. <coughs> 그러니까 지금 절대값을 없애려면 얘가 영 되는 값 기준인데 t에 어떤 값을 넣어야 이게 영이 되겠어? T에 어떤 값을 넣어야 되냐면 x를 넣어야 되는 거지. 봐봐 얘들아. 얘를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거든? T라는 문자 입장에서는 얘도 숫자에 불과해, 얘도 숫자에 불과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결국 얘가 영 되는 값, 그러니까 t에 어떤 걸 넣어야지 이게 영이 될까야. T에 x를 넣어야지 x 빼기 x가 영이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 x를 기준해서 구간을 나눠버려야 된다 이렇게. 아우 이거 좀 어렵네. 어? 이거 봐봐. 뭐 어려워. 마지막 문제라 그런가? 요렇게 요렇게. <coughs> 그러면 요 범위 내에서 얘는 그냥 x 빼기 t고 얘는 <coughs> x보다 작은 값을 넣으니까 x보다 작은 값을 넣으니까 양수네 양수. 그래서 x 빼기 t의 제곱. <coughs> 요 범위 내에서는 얘는 그냥 x 빼기 t고 x보다 큰 값을 넣으니까 x보다 큰 값을 넣으면 x보다 x보다 더 큰 값을 빼니까 음수잖아. 그래서 많이 달고 나오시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에 x 빼기 t의 dt.
<coughs> 이해하나? 다시 한번 봐봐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마지막 문제니까 최선을 다하셔야죠. 다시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봤을 때 이 식을 t라는 문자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고, t 입장에서는 이 x는 그냥 숫자에 불과한 거고, 이 x는 그냥 숫자에 불과한 거고, 그러면 절대값을 없애기 위해서 절대값을 없애기 위해서 t에 과연 얼마를 대입해야 될까? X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이, 이, 이 식 자체는 지금 t가 기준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려면 t에 어떤 값을 넣어야 될까? 아, t에 x를 넣으면 x 빼기 x가 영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적분 구간을 integral 영부터 x까지 한번 dt 더하기 x부터 이까지 한번 이렇게 쪼개버려야 된다고. 그럼 이 구간 내에서 얘는 뭐 그냥 x 빼기 t고요. 얘는 <coughs> 요 구간이면 얘들아 영, x보다 작은 숫자잖아. x보다 작은 숫자가 들어오면 x에서 x보다 작은 숫자를 빼니까 당연히 양수지. 그래서 그냥 나온다고 이렇게. 그럼 이 범위 내에서는 얘는 그냥 x 빼기 t고 얘는 <coughs> 얘는 어떻게 되겠어? <coughs> 요 범위라면 x보다 더 큰 값 아니야. x보다 큰 값이야. x에서 x보다 큰 값을 빼니까 양수겠어, 음수겠어? x에서 x보다 큰 값을 빼니까 음수잖아. 그래서 마에 달고 나온다고. 요렇게 이렇게 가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integral 영부터 x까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티 플러스 t제곱 dt 더하기 얘는 integral x부터 이까지 <coughs> 얘랑 얘랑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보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티 빼기 t제곱 dt 이렇게 가네, 이렇게. 그럼 이제 얘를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니까 t에 대해 차수를 올려주잖아. 그러니까 얘는 t에 대해 빵차식이니까 일 차식이 돼야 돼서 이렇게. 얘는 t에 대한 일 차식이었으니까 이 차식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얘는 삼분의 일 t세제곱 이렇게. x요. 그래서 x를 대입하면 x를 t자리에 넣는 거야, 얘들아. x를 t자리에 대입해 보시면 아, 이렇게 가네, 이렇게. 이렇게. 뭐 영은 느나 마나니까. 이것들은 사라지니까 앞에 건 삼분의 일 x제곱. <coughs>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t라는 문자에 적분하니까 얘는 t에 대해서 빵차식, 그러니까 일 차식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t. 얘는 t에 대한 일 차식, 이 차식이 되니까 xt제곱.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세제곱 이렇게.
이엑스. 그래서 이를 대입해보시면 이를 얘는 t자리에 넣는 거야. t자리에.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삼분의 팔 빼기 x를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 빼기 삼분의 일 x세제곱 이렇게. <coughs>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삼분의 팔, 요것들은 사라지니까 플러스 삼분의 일 x세제곱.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얘랑 얘랑 계산해 보시면 지금 에프엑스라는 식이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네. 에프엑스는 얘랑 얘랑 더하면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삼분의 <coughs> 에프엑스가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사엑스 빼기 삼분의 팔 이렇게. 그래서 문제에서는 에프프라임 엑스의 최소값을 물어보니까 에프프라임 엑스는 얘 미분한 거 아니야 이렇게. 미분해보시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사, 이거의 최소값이니까 이 차식의 최대 최소는 결국 꼭지점을 찾는 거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보시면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 빼기 일 원래 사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이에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 그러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여기가 지금 일 콤마 이, <coughs> 여기가 일 맞아? 그러면 최소값은 일 넣었을 때 나오는 값 이. 그래서 정답을 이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